시원하네. 원딜님, 제가 탑 유저인데 뭐 걸렸는데 한 판 해도 될까요? 아니면 다 째드릴까요?
진심이야?
마오카이 해야지.
어떤 선택을 하든 심판을 피할 수는.
파이크 해야지. 파이크 오랜만이군. 그거 있긴 하던데, 랑검 들고 초반에 개세게 가는 빌드. 근데 그거 약간 리스크 좀 있지 않나요? 라인전 못 이겨도 리스크가 있는 거야? 아니 없는 거야?
미니언들이 생성.
그냥 400원만 모으면 큰 상관없다고. 다음에 걸리면 해봐야겠다. 나쁘지 않은데? 좀 많이 패놨는데? 맞죠? 란검이면 잡았다 인정? 잡았겠네 진짜? 아니 근데 그렇긴 하네. 란검이면 잡았겠네. 아니 다음에 걸리면 진짜 해봐야겠다. 란검 빌드 괜찮네. 이거 지우다가는 이게 아닌데 뭐 아무튼
가라앉은 도시락.
너무 좋은데?
퍼스트 블러드.
하나밖에 못 잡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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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안 죽을 것 같았어. 아 그니까 먹을라 하다가 안 죽을 것 같아서 안 먹었습니다. 뭐 전향하자고. 아직은 아니야. 마지막 수단이야.
요즘 내가 섬기는
아 미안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어허 반갑고. 그 정도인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 정도였나?
놈들은 모두 가라앉는 손 하나 까딱하지.
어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내 마음을 바꾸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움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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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칼, 칼. 와드. 파이크는 이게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프리구나. 그래도 이기지 않나?
전장의 지배자.
아, 이거 까먹고 있었네. 이가 막힌다는 걸. 이거 사실 그냥 야스오 장막에도 막힘. 생각해보니까 그럼 이거 야스오 장막에도 막힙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안다?
전장의 화신.
난 깊이 가라앉을수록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미. <laughs> 야미.
누가 마음이 해줘야 그만
아니라니까, 이건 최후의 수단이라니까. 어허, 최후의 수단입니다. 아직 탑 갈만합니다. 저걸 맞으면 내가 죽어. 대신 맞아주고 싶은데
전설의
그걸 잡는 게 맞지 않을까?
교환하지. 발버둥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타워는 안 된다 이놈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회복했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서부터 해져일지 모르겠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돼! 원딜장! 아, 이거 저런 괴한들한테.
제압되었습니다.
카이사가? 세 명한테? 네. 아, 뭐 있어 리신아. 그래. 뭐 있어요?
세상은 공명정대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학살 중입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좋았다 카이사야. 어때, 내 서포트 괜찮았지? 탑 유저 치고는 믿을 수 없는 그거야. 줘야지 카이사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 다시 갈까 top으로? 내가 있어야 될 곳으로 가야겠다. 아, 이 새끼 잘 깨네.
괜찮은 정도로
아, 아파. 너무 잘 까는데 이놈? 평타 페이크까지 한다고? 미안하다. 미안하다. 괜찮아, 원래 크산테 이기는 거 아무것도 없어.
퍼스트 블러드.
근데 막상 그렇게 상황은 나쁘진 않은데? 얘 피마나가 왜 나보다 더 없냐? 맞 안 해도 되겠네. 아니, 야, 방금 평타 나간 거 아님? 야, 방금 진짜 뭐임? 들어갔으면 안 먹어지는 게 이상한 거 아니야? 방금 체력은? 집 안 가고 있긴 한데 여기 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지금 6렙 타이밍 크산테가 좀 세요. 아니 이거 6대 오히려 더 세. 이것 때문에 힘의 영향 먹을 수 있어가지고. 킬이긴 한데 걸어오면 그냥 거리 주면 킬이거든. 얘도 아는구나. 거리 주면 킬이라 거리를 안 주네 그냥.
제압되었습니다.
정수 나왔네. 이러면 좀 다르긴 해 데미지. 근데 그래도 이길 듯. 나도 얼건이라. 저 템부터 가장 큰 문제는 일단 저 이제 no cost가 되어버린다는 점? 왜 이렇게 힘들어해. 그냥 먹으면 되지. 화약통에 시야가 있던가? 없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쉽다. 이 챔피언이 너프를 당한다니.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 정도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깝다 씨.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아, 아깝다. 저걸만 했는데. 아이씨, 브랜드 존나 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대박 사건, 대박 사건.
Double kill.
좋은데 아이버나?
Triple kill.
뭐 어쩔 건데 씨. 나 그 상태인데. 그 상태 무기는 뭔가요? 엔토포요. 이게 뭔데 씹더가. 약간 톤파 같은 거라고 보면 되지 않나? 약간 톤파라고 보면 되지 않나? 톤파 물음표 던파에서 늘어봤네요. 톤파는 원래 역사적인 무기야 진짜. 원래 있는 무기야. 미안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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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합니다. <laughs> 아, 미안합니다. 아, 씨발 놀래라. 근데 왜 미드트타의 원딜 트페임? 아, 옛날 분이시구나. 요즘엔 이게 정석이에요 오히려.
되었습니다.
이건 좀 아닌 듯함? 뭐 살긴 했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존나 뛰어. 살긴 했어.
헉, 내가 만들었나? <laughs> 아이고 아이고 괜찮으세요? 딸렸으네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트리플 킬.
헤카이.
적을
아, 이 정도까지는 안 되는구나. 이거 살았으면 신고 망했겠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씨발 잠깐만 이거 너무했나? <laughs> 아 잠깐만 이건 너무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마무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이건 너무했나?
다시 말해봐. 하양이 뭐 어쩌고저째?
아니 근데 이게 크산테의 특색인데 왜 너프를 어, 이 새끼 뭐냐? 약간 진짜 뭐 숲의 정령같이 생겼네 약간. 이 목소리 왜 이렇게 울리냐? 초반에 과한 교환보다는 그냥 쉴드만 싸우면서. 아니 끝나면 깨워달라고? 근데 말파로 이놈을 어떻게 잡기도 힘들긴 함. 6렙 이후에 나 잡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시원하네.
더블 킬.
<laughs> 편견이 안 되지. 말파 최고란 건 절대 못 지켜보지. 아무래도 이건 너무 많이 맞은 것 같기도 하고.
뭐지? 갑자기 검을 뽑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laughs> 아니 어차피 그니까 못 죽여도 니달리가 마무리하니까 그냥 한 건데. 안되겠다 너는. 얼어붙은 심장령에 처한다. 여 고생이 많으십니다. 아 이플이 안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좀 아니지 않나. 그냥 빼자. 좋았다 우리 팀. 나 좀 무리한 거였는데. 탑이 이래서 문제야. 가끔 이 무리를 해. 안 해도 되는 걸 해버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너는 자연재해를 막을 수 있는가? 말파이트라는 자연재해를 어찌 몸으로 막으려 하느냐. 허겁지겁. 잠깐만, 저희가 큰일 났는걸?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일단 도망가. 아! 근데 이게 맞네 이거는? 니달리가 창 잘 던지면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창 살짝 아쉽긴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골드 안 주는 게 나아 보인다.
금방 돌긴 해. 와, 바이니 시원한데요?
더블
절망이란 무엇인가? 이게 벽이 아닐까? 벽이란 뭘까?
남은
바로 나 아닐까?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체리였어? 어쩐지 그 보법이 좀 다르긴 하더라 살짝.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니달리 잘하는 놈들은 카정을 좀 맛있게 가긴 해. 상대 말려 죽이는데 최적화라서 좀 맛있게 한 애들은 티가 나긴 해요. 어? 오늘 100점 넘겼다 그래도. <laughs> 리븐 원래 리븐이 이렇게 딜이 약한 챔프가 아닌데. 아니 이선마 말파이트 좋다. 리븐이 Q로 막을 게 없어져가지고. 아, E로 막을 게 없어져가지고.